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코인입니다. 리플이에요. 리플이 엄청난 하방 압박을 받고 지금 어느 정도 또 버텨내고 있습니다. 다행이죠. 그래도 더 내려올 것이 어, 버텨내고 있음에 좀 어떻게 보면 또 감사할 일이고, 또 여기 라인을 돌파, 어, 지지를 못 받았다는 것도 좀 어, 조금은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뭐 괜찮습니다. 괜찮고 이제 다시 한번 만들어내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은 빠른 정보, 또 안 흔들리는 것도 중요해요. 흔들리지 말고 중심을 잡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잡고 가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제가 이 코인 정보 외에도 이 코인 파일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신 분, 분께 드리고 기초 심화까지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다 있으니까 총 백오십 페이지입니다. 많으면 많은 거고 적으면 적은 겁니다. 받고, 어, 같이 저랑 같이 공부해 보시면 된다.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물어봐 주시면 되고요. 자, 리플 좀 볼게요. 이 리플이 이제 다시 한번 더 끌어올려주고는 있어요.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안심할 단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엄청난 하방 압박을 받았고 십 퍼센트 이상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자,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사천육백삼십사 원을 찍었고요. 어, 저가는 사천백구십칠 원, 그리고 지금은 사천이백팔십오 원입니다. 칠 퍼센트 정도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고 있어요. 지지를 받고 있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조금 불안하다 불안하다 했던 게 여기 라인을 지지를 못 받을까봐 걱정이 됐었는데 못 받았어요. 못 받고 내려왔지만 다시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것은, 어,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왜 무엇 때문에 내려올까? 시장이 전반적으로 왜 다 내려올까? 지금 그런 이유를 계속적으로 이제 찾고 있고 지금, 어, 찾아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 문제는 뭐 그렇게 딱히 될 건 없는데 지금 이것이 이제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어떤 뉴스냐면, 어, 분석이 나왔는데 미국 증시 하락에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때문이다. 이게 뭐냐면 현재 미국 증시가 지금 내려왔죠. 내려앉으니까 지금 시장도 같이, 어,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것, 이런 부분이고, 이게 뭐냐면 이 엔캐리라는 게 뭐냐면 엔캐리 트레이드가 뭐냐면 저금리 엔화를 빌려와 가지고 고금리나 고수익 기가, 어, 기대가 되는 외국 채권이나 주식에 투자하는 금융 기법이었어요. 이게. 근데 이게 청산이 되었다. 이 청산 때문에, 어, 미 증시가 내려앉았다. 내려, 그, 엔, 엔화가 올랐죠. 엔화가 올랐습니다. 십칠 년 만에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도 시장이, 어, 다소 당황스럽고 그냥 이렇게 오른 게 아니라 올리지 않고 동결을 시켰다면 이러한 현상이 없었을 건데, 이제 이 엔화를 빌려왔던 그 저금리로 빌려왔던 부분에서 엔화가 상승했기 때문에 상승했기 때문에 이런 걱정이 있기 있고, 또 이런 부분에서 어 시장은 다소 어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런 부분이 이, 이렇게 된다면 뭐가 문제입니까? 바로 대출을 받았잖아요. 이 대출에 대한 이자가 올라가는 거죠. 이자가 올라가고 뭐 몇 푼 안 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큰 금액을 움직이는 고래들이나 기관들은 이런 부분에서 좀 충, 어, 충격의 여파가 있습니다. 또 이 대출금을 이제 갖기 위해서는 자산을 매각을 해야, 매각을 해야 된다는 거는, 매각한다는 것은 안 좋은 거죠. 이런, 이런 부분에서 어, 시장이 다소 내려, 내려앉았고 미장이 이런 부분을 또 우리 코인시장까지 영향을 받았다라는 부분도 어, 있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 의연하게 대처를 해야죠. 이것은 다시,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이것은 특히 영향을 덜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는 가상자산이죠. 우리는 가상자산입니다. 그러니까 미장의, 미장의 영향을 받긴 하지만은 어, 이 엔화의, 엔화가 이 인상됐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크게 시장이 크게 요동을 치지는 않았으리라는 보고, 문제는 이거였어요. 그, 이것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보면 비트코인 단기 상승 제한적 전망이 나왔고, 에스비알 관련 실망감, 그러니까 이 비축 자산을 빨리 발표 안 하는 것에 어, 실망감을 지금 대한 표현이다라는 이런 분석도 나왔습니다. 분석이 좀 여러 군데 시장이 폭락을 하고 있으니까 분석이 여러 군데 나왔고, 이걸 보면 어, 암호화폐 옵션 거래 플랫폼 디리브리는요, 디리블 창립자 닉 포스터가 얘기했습니다. 어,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 자산이 아니라, 비축이 아니라 디지털 자산 비축에 초점을 맞춘다. 이, 이 얘기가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게 무엇이냐? 비트코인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어, 비트코인하고 alt를 가져가기 때문에 어, 이런 디지털 자산 전체를 초점을 맞추는 미국 행정부의 행정명령이 시장의 단기 상승 기대를 약화시켰다라는 분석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비트코인만 따로 어, 하나만 딱 가져갔으면 괜찮은데 여기에 alt, 특히 우리 리플이 있죠. 리플. 이게 alt를 가져가는 바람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비트코인 애호자죠. 그러니까 이 우리 리플 같은 경우는 들어가면 좋죠. 우리한테는 좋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이래서, 이래서 요동을 치고 있는, 제가 계속적으로 영상으로나 정보방에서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리플이 좀 포함되어 있고, 여기에 솔라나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헤데라도 들어가고, 이런 어, 미, 미국의 코인들이 비축, 미국의 비축 자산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이런 것 때문에 이 발표가 늦어지고 있다, 비축 자산에 대한 발표가 늦어지고 있다라는 이런 이유로 지금 시장이 다소 어, 내려앉았다, 내려앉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근데 이거, 이것은 회복합니다. 회복할 수가 있고, 당연히 한 번은 훅 눌러고 가요.
왜냐? 이 고래들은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이나 이제 대도 이게 당연히 미국의 비축자산으로 간다면 상승하죠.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미국이, 미국이 뒤에서 버텨주니까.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어떻게 잡고 가느냐. 지금 리플 보세요. 확 눌렀다가 좀 끌어올리죠. 끌어올립니다. 끌어올릴 수밖에 없고, 이런 것은 오히려 우리한테는 완벽한 기회죠. 제가 지금 방금도 화물을 잡아드리고 왔는데, 어, 이것을 잡고 가야 돼요. 지금 이, 이, 저, 이 단가를 못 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이 부분을 찍고 올라가는 것은 더욱더 무섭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여기에, 어, 비축자산으로 간다. 이 가상자산이 전체적으로 비축자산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에, 어, 이런 것도 우리가 좀 공략을 하면 좋죠. 지금 비트코인이 눌리니까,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시장이 눌리지만, 눌렸지만은 다시 한 번 더 이게, 다시 한 번 더 이 트럼프 행정부의 이제는 움직임, 그리고 또 SEC의 움직임으로 인해서도 당연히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여기에 일본 정부까지도 이제 더해지면서 이제 무슨 이유를 찾, 찾아야 되죠. 이유는 무조건 찾아야 됩니다. 어떠한 이유로 이 시장이 눌리냐. 근데 그렇게 딱히 큰 이유가 없는 거죠. 뭐 일본의 금리나 이것은 그렇게 걱정은 저는, 어, 그동안 안 했던 부분이었고, 이, 이것이 제일 클 가능성이 큽니다. 이 에스비알 관련해서 이 부분으로 인해서, 어, 비트코인이 눌리니까 비트코인이 이 점 오 퍼센트나 빠졌죠. 빠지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 리플이 눌렸고, 하지만 눌림, 눌림이 이것은 오히려 더 우리에겐 기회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지만 비축자산으로 간다는 것은 미국이 이제는 이 자산의 가치를 증명해 주는 겁니다. 그만큼, 어, 더욱 단단해질 수밖에 없죠. 이런 것을 우리가 놓치지 말고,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잡고 가느냐에 따라 수익은 확실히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뭐 일단은 우리가 리플을 알잖아요. 리플 어떤 겁니까? 리플의 원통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지금 이 리플은 법적으로 이 법적으로 해방은 당연히 되죠. 법적으로 해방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가치는 올라가요. 여기에 지금 법적이 된 것에 이티에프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티에프라면 다 더욱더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리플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음에, 이렇게 우리가 투자하고 기다리고 있었던 부분에 이런 시장의 눌림에 오히려 우리한테 기회다. 이 단가 이제는 못 볼 수 있습니다. 이 단가는 절대 못 봐요. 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을 우리가 놓치지 말고 하나하나 잡고 간다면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지금 현재 시장이다 라는 겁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 지금 제가 마음이 급해지고 지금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계셔서 지금 한 번 한 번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늦지 않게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법적 금방 끝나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티에프도 이제 어, 엊그저께 또 한 군데 더 늘어났죠. 이 이티에프 신청사가. 그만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 또 이 승인이 되고 나서 그, 그때가 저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더욱더 올라가면서 큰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 그리고 사 달러 돌파, 그러고 나서는 이십칠 달러, 그리고 백 달러까지도 갈 수 있는 현재 리플 상황이다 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면서 늦지 않게 저랑 같이 하나하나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정보들 다 받고 가시길 바랍니다. 정보는 어떻게 받냐면 영상 하단에 어, 링크가 있고요. 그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해드리는 게 뭐냐면 이걸 해드립니다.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잡고 들어가고 그리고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먼저 잡아드려요. 이거 정말 중요하고 가장 기본입니다. 이것만 알고 가셔도 충분히 우리 대박 날 수 있어요. 그리고 비중, 지금 더 중요해졌죠. 왜냐면 이것을 어, 비중을 나눠야 됩니다. 내가 백만 원으로 가져갈지 오십만 원 가져갈지 이제 이 기회 금액이 작았다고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것을 나눠야죠. 나눠서 비중을 나눠서 시드머니, 현금 확보를 해놓은 다음에 가야 된다. 왜냐면 보세요. 눌렸다 가죠. 훅 눌립니다. 눌렸다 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잡고 가면 우리 단가 당연히 낮아지죠. 단가가 낮아집니다. 그러면 또 단가가 낮아지면서 나의 코인의 개수는 늘어나 있어요. 당연히 수익은 옵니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이라도 제가 비중을 정말 잘 나눠야 된다는 거죠. 이거 꼭 나눠야 됩니다. 만약에 비중 안 나누고 그냥 올인해놓고 아니면 그냥 기다리던가 아니면 매도예요. 그냥 매도 나옵니다. 이, 이렇게 나오면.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확실하게 잡아드리는 거고, 구간도 마찬가지죠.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 겁니다. 매수 매도죠. 매수 매도. 저점 매수고요. 고점 매도입니다. 저점 매수를 해야 되고 고점 매도 해야 된다. 다들 알고 있어요. 근데 막상 투자 들어가시면 이걸 못 잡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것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니까 꼭 제 정보 받고 가시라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정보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바로 영상 하단, 하단 링크 클릭하면 바로 어 여기 있죠. 이 링크 클릭하면 이렇게 정보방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은 여기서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됩니다. 이것은 다 무료다라는 것도 꼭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가는 거 없어요. 금전 요구 없다는 것도 한 번 더 강하게 말씀드리고요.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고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꼭 수익 크게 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무료인데 저를 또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팔코인 뉴스. 저는 팔코인 뉴스죠. 이 팔코인 뉴스와 무료라는 거 기억하면 절대 이런 사칭, 사기에 당하지 않습니다. 이해되시죠? 꼭 잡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래 힘드시겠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